이번에 다시 한 번 더 미국 연방준비제도에서 이 기준 금리를 동결시켰습니다. 트럼프가 계속해서 금리를 인하시켜야 된다라고 압박을 계속 넣었지만 연준 의장인 제롬 파월은 그걸 무시하고 금리를 동결시켜버렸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추후에 있을 금리 결정, 어떠한 떡밥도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어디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지 연설에서 어떠한 포인트도 잡을 수 없었고, 결국 이번에도 금리를 동결시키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아이오와주 연설에서 새로운 연준 의장의 후임을 곧 발표를 할 것이고 새 연준 의장 체제에서는 금리가 크게 내려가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이러한 얘기를 했지만 결국에는 다시 한번 이 금리 문제 때문에 패닉 셀이 나오고 있죠. 어제 오늘 도합 비트코인 육 점 오 퍼센트 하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려했던 하락 추세 패턴 있죠. 하락이 나오고 나서 깃발 모양으로, flag 모양으로 이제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다가 하단부 이탈 나오면서 패닉 셀이 시작이 됐고요. 이건 뭐 비트코인 그리고 뭐 엑스알피 이런 메이저 종목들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도 좀 강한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오늘 말씀드릴 체인바운티 같은 경우에도 어제자 이 이전에 있었던 상승과 조정 그리고 N자 반등을 시도하던 도중에 금리 동결이라는 이 악재가 발생을 하면서 그래서 지금 오늘 십오 퍼센트 이상 어제 윗꼬리분과 함께 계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죠. 이번 금리 결정, 이 금리 동결 문제만 아니었어도 추가적인 상승은 나왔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체인바운티 현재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고 지금 하락 구간에서 어떻게 매수 매도 진행해야 되는지 타점까지 좀 말씀을 드릴 거고, 추가적으로 현재 나오고 있는 이 패닉 셀 시장에서 어떠한 매매 방법을 갖고 계셔야 되는지, 어떠한 제스처를 취해야 되는지까지 제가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제 업비트 계좌 보시면 이렇게 비트코인을 포함한 여섯 종목, 메이저 여섯 종목을 제외한 다른 종목은 현재 들고 있지 않습니다. 뭐 어떠한 조작도 들어가지 않았고요. 저점에서 매집을 했고 수익이 나오고 있다고 우리 홀더분들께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제가 일월 초에 이더리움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업비트 계좌 보여드렸을 때 밈코인 종목들을 굉장히 많이 주워 담았었어요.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천만 원 정도씩 매집을 하면서 일월 초 일 차 상승이 나올 초반에 수익을 보고 있었고 상승 초반이었습니다. 상승 초반이었고 도지코인도 뭐 이백이십 원짜리까지도 올라갔었죠. 현재 제 업비트 거래 내역을 잠깐 보시면 일월 이일자에 어떠한 종목들을 매집을 했었어요? 준메이저 에이다를 포함한 이 밈코인 네 종목 진입에 들어갔습니다. 평균적으로 이천만 원 정도가량 매집을 했었고 일월 이일 매집 이후에 언제 매도했어요? 일월 육일자 에이다를 제외한 다른 밈코인 종목들은 일월 육일자로 전부 다 전량 매도 진행했어요. 봉크 삼천만 원, 페페 이천칠백만 원, 시바이누 이천사백팔십만 원. 어떠한 종목이든 간에 이런 하락 중간중간 상승 파동이 한 번씩 나옵니다. 현물 같은 경우에는 수시로 많이 매매를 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런 상승 사이클, 상승 반등 자리만 여러분들이 잘 골라서 단기적으로 진입을 하셔도 이렇게 보셨던 것처럼 단 며칠만 해도 분명 좋은 성과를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이건 밈코인뿐만 아니라 현재 급등이 나오고 있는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이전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타점 공유를 안 해드렸을까요? 제가 일월 이일자로 직접 매집을 진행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타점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일월 이일자 보시다시피 밈코인 종목들 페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영 점 영영칠사 원대 이하로 좀 잡아드렸었는데 같은 자리에서 정확하게 저는 매집을 진행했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대응 전략뿐만 아니라 매수매도 타점까지 어떠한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그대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현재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최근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이렇게 보시면 설문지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실 수 있는 설문지가 하나 나오는데, 여기서 짚고 넘어갈 건 제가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설문지 참여하실 때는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도 정말 간단하죠. 뭐 매수 매도 타점이 좀 필요하시다 하시는 홀더분들 맨 위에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고요. 돈이 많은 고래들이 어떠한 코인을 매집하냐, 이런 on-chain 데이터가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윗구간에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그러한 on-chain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고래들 하이퍼리쿼드나 오더 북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좀 reporting을 해드리고 있고요. 뭐 보조지표뿐만 아니라 뭐 히든 코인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특정 종목들 이 lockup 해제 일정에 있다라고 하면서 폭등이 나올 것이다 하는 유튜버들이 굉장히 많은데, lockup 해제가 나온다고 해서 폭등이 나오는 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가 매주 여러분들 lockup 해제 일정이 나오는 이런 종목들 실시간으로 정리를 해서 한 주 동안에 어떠한 코인들 물량이 풀리는지 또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부분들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충분히 좀 얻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현재 보고 계신 종목, 코인 종목 남겨주시고 가장 중요한 부분, 이 연락하실 연락처를 좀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잘못된 번호 입력 시에는 매수 매도 타점뿐만 아니라 뭐 대응 전략부터 공유방 입장 링크까지 전부 다 받아보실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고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체인바운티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이번에 어제 급등 나왔던 자리 있죠. 어제 지켜줬던 매물대 자리 삼십삼 원, 삼십이 원 자리까지는 그대로 관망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 자리 이탈 나오고 추가적인 하락까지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 이십오 원까지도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지금 굉장히 리스크가 큰 위험한 구간까지 진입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딱히 이거 말고는 지금 체인바운티 딱 건드리실 게 없습니다. 지금 뭐 가격이 다시 한번 빠졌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진입하실 이유도 없고요. 가장 중요한 건 현재 나오고 있는 지금 패닉 셀 자리죠. 계속해서 뭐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메이저 종목들까지 다 같이 좀 강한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이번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팔만 이천 불 부근에 있죠. 팔만 천 불 깨지면 여러분들 칠만 오천 불까지 정말 이 패닉 셀 다시 한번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코인 시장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기다리시는 게 낫다. 물론 이제 물려 계신 분들 굉장히 마음 아파하실 거고, 이 공포 같은 시장에서 그냥 던져내야 되나 많은 분들도 고민을 하시겠지만 사실 지금은 조금 기다리는 게 맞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발언이 뭐냐면 이번에 제롬 파월이 내려가고 트럼프가 원하는 인물로 연준 의장을 올렸을 때 금리가 크게 내려갈 것이다. 우리는 이거에 기대감을 걸어야 됩니다. 금리가 내려간다면 암호화폐 시장은 올라갈 수 있어요. 그리고 더불어서 금리가 내려가면 뭐가 약해져요? 달러 가치가 약해집니다. 달러 가치가 하락하기 때문에 지금 국장 많이 올렸죠, 여러분들? 국장 많이 올랐는데 이거 다 외국인들이 올린 거거든요. 외국인들이 원화 가치가 싸니까 국장에 투자를 했던 건데 달러가 약해지면서 이거 다 빼버릴 겁니다. 외국인들 이거 매-, 자본들 다 빼면서 순매도 유출 나올 거고요. 국장 하락 나오면서 뭐가 나와요? 코인이 올라갈 거예요. 이러한 구조가 이십육 년도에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지켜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뭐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단기적으로 급등 나오는 종목들은 매일 나오고 있죠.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들부터 타점들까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도움이 필요하신 홀더분들이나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제 영상 설명란이나 링크 통해서 언제든지 공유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